당뇨, 아무 증상 없다고 방심하셨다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특히 50에서 70대가 자주 하는 이 세 가지 생활습관, 당뇨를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오늘은 지금 당장 멈춰야 할 나쁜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이 바꿀 기회입니다. 1. 식사 거르기. 특히 아침. 아침을 거르면 공복 시간이 길어지고 그 결과 식사 후 혈당이 더 급격히 올라갑니다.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면 췌장이 더 빨리 지치고 결국 당뇨가 심해질 수 있어요. 식사는 제때 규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2. 늦은 밤 식사와 야식. 밤 9시 이후 먹는 음식은 거의 그대로 지방으로 저장되고 혈당은 아침까지 높은 상태로 유지되기 쉽습니다. 특히 과일, 라면, 주전부리 같은 탄수화물은 혈당을 올리는 대표 야식입니다. 잠들기 3시간 전엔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3. 앉아있는 시간 길기. TV 앞에서 2시간, 스마트폰 보며 1시간, 이런 생활이 반복되면 혈당 조절 능력은 점점 떨어집니다. 특히 식사 후 곧바로 앉는 습관은 당뇨 위험을 크게 높여요. 식사 후 가볍게 10분에서 15분 걷기 혹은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만 해도 도움이 됩니다. 대구에 사는 66세 이 어르신은요, 식사는 잘 챙기셨지만 TV 보면서 과일 드시는 습관이 있었어요. 하루 2번 포도나 바나나를 드셨는데 한 달 뒤 혈당이 20 넘게 올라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 후 과일은 식사 직후 소량만, TV는 30분마다 한 번 일어나 걷는 습관으로 바꾸신 결과 혈당이 다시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고 해요. 식사 거르지 않기, 밤늦게 먹지 않기, 오래 앉아있지 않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당뇨는 확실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쁜 습관을 하나씩 바꾸는 오늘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을 낮추는 건강한 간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